이곳은 안전하겠지? 하, 일단 숨 좀 돌리자. 나이다 정말 괜찮을까? 우리는 나이다 덕분에 도망쳐 나올 수 있었지만 이런 곳에서 한 번도 만난 적 없던 우인단 집행관을 마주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게다가 서열 이 위라니. 도토레. 전에 그의 이름을 들은 적 있어. 그리고 세타르가 전에 추방당한 학자가 아카데미아로 돌아왔다고 했었잖아. 현자들도 경계한다고 한 걸 보면 아마 도토레가 맞을 거야. 맞아! 상황을 보니 아카데미아의 단독 계획이라기보다 우인단과 손을 잡고 나쁜 짓을 꾸미고 있는 것 같은데? 우인단 녀석들, 이번에는 대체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걸까? 또 신의 심장을 노리는 건가? 응, 나이다의 능력이 있으면 일이 훨씬 쉬워지지. 나이다가 성 밖에서 보자라고 했지만 계속 이렇게 기다리기만 할 수는 없잖아? 뭐? 아, 그러니까... 아, 맞아! 아비디아 숲에 있을 때 현자가 그를 프로젝트에 초대하는 걸 봤었잖아. 아마 같은 일이겠지? 타이나리가 거절했지만 무언가 알고 있을 수도 있겠어. 그럼 한시가 급하니 간다르바 성곽으로 바로 출발하자.
하! 응?
거기서! 금발의 여행자, 그리고 공중에 떠있는 정령. 틀림없군. 주위를 둘러보시지. 너희는 우리의 함정에 걸려들었다.
너희들! 삼십인단 녀석들이지? 우리를 잡으러 온 거야?
삼십인단. 우리는 그 녀석들처럼 정부를 위해 쓸데없는 심부름이나 하는 충견들이 아니야. 우리는 수메르에서 가장 몸값이 비싼 최정예 용병들이지. 추방자라고 불리는 분의 의뢰를 완수하기 위해 찾아왔다.
추방자? 아카데미아의 추방자? 왜 바로 우인단을 보내지 않는 거지?
이 상황에 잡담할 여유도 있나? 각오해라! 모조리 해치워버려!
으아, 우리도 공격하자!
꿰뚫어주지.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그림자 사냥.
으악차! 부족한 건가?
후퇴해야겠어.
쓸만한 샌드백이 있군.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매복이 더 있었어.
이곳에서 떠올라라. 기각한다. 장전.
보여줄 거 없지? 패배를 인정하지.
정말 성가시네. 그래도 정의 용병들이라는 건가? 맞아. 앞으로도 조심해야겠어. 근데 도토레 정말 무서운 녀석이네. 우리가 타이나리를 찾아갈 거란 것까지 계산해서 용병들을 잠복시킨 거잖아. 똑똑한 사람이랑 싸우는 건 정말 머리 아프다고. 우선 계속 가보자.
역시 우림 생활.
어, 여행자, 페이몬도 있네. 여긴 어쩐 일이야? 콜레이, 또 만났네. 잘 지냈어? 그게... 아니, 실은 잘 못 지냈어. 요즘 비늘병이 악화되고 있어서 사소한 업무도 하기 어려워졌거든. 그래서 타이나리 스승님이 내 순찰 임무를 취소하고 이곳에 남아 대원들의 업무만 조정하라고 하셨어. 그렇구나, 콜레이. 그나저나 타이나리는 외부 순찰 간 거야? 타이나리를 찾으러 왔는데. 스승님? 얼마 전에 아비디아 숲을 떠나 선나원으로 가셨어. 뭐? 여기 없다고? 하지만 전에는 아비디아 숲을 떠나기 싫다면서 현자들의 초대도 거부했잖아. 나도 이상하다고 느꼈어. 순찰관 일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쉽게 떠날 분이 아니거든. 근데 이번에는 황급히 가버리셨어. 응, 떠나신 것도 쪽지로 알게 됐거든. 이런저런 사항을 스케줄표에 다 배정하고 가셨더라고. 그렇게 황급히 떠나신 걸 보면 뭔가 엄청 급한 일이 있으셨나 봐. 스승님은 아카데미아 생로파에서 연수하셨었거든. 선나원은 희귀식물을 심고 연구하는 생로파의 연구기지 같은 곳이야. 스승님이 숲의 순찰관이 되시기 전에 오랜 기간 선나원에서 학술 연구를 하셨었다고 알고 있어. 연구기지? 타이나리는 갑자기 무슨 연구를 하려는 걸까? 시간이 없으니 선나원으로 직접 찾으러 가자. 아, 응, 난 괜찮아. 비늘병을 달고 사는 건 이미 적응되었거든. 스승님을 만나면 안부 좀 전해줘. 알겠어. 기억하고 있을게. 다음에 봐.
루카데바타 성체버섯을 얼마나 따야 송환의 집을 마련할 수...
응?
아, 잠깐, 저기 좀 봐! <laughs> 역시 무사했구나. 정말 다행이야. 얼마나 걱정했다고. 이봐, 감동적인 재회의 순간인데 너 때문에 분위기가 엉망이 됐잖아.
페이몬, 여행자가 날 경계하는 건 아주 현명한 거야. 도토레는 의식을 조종하는 듯한 기술을 선보인 적이 있으니까. 헤어진 이후로 나 혼자서 도토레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너흰 전혀 알 방법이 없잖아. 마치 폭우가 내리고 나서 땅에 고인 물이 하늘로 위장하는 것처럼 말이야.
하, 이렇게 미묘한 비유를 드는 걸 보니 나히다가 맞네.
뭐? 난 믿음을 얻으려고 한 게 아니라 더 이해하기 쉽도록.
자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우리가 떠난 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서 말해봐. 주민들은 어떻게 됐어?
너희들이 떠나고 나서 온 힘을 다해 사람들의 의식을 되돌렸어. 다행히 잠재의식의 정보를 저장한다는 도토레의 말은 뇌의 정보를 각인한다는 게 아니라 백성들의 머릿속에 환각을 만들어내는 거였는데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정도였어. 다행히 그가 날 제어하기 직전에 백성들의 의식을 모두 되돌릴 수 있었고 의식을 옮겨가며 빠져나올 수 있었어.
아, 다행이야. 정말 갑작스러웠는데 나히다가 있어서 다행이었어.
그렇게 다행은 아니야. 백성들의 의식을 복구하는 과정에서 도토레가 나의 진짜 신분을 알아버렸거든. 우리의 카드가 한 장 더 줄었어. 게다가 허공 단말기를 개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나의 의식을 잡아내는 것도 시간 문제야.
하, 더 이상 자유롭게 의식을 넘나들지 못하게 된다는 말이지? 그럼 어떡해? 도토레는 지금 아카데미아에 있으니 허공 단말기에 손을 쓸 가능성이 충분해. 이런, 소나기에서 놀아나는 느낌이야. 정말 성가신 상대가 나타났네. 게다가 도토레는 무력만으로도 서열 이 위에 오를 수 있을 정도래.
아직 낙담할 때가 아니야. 파헤쳐 나갈 방법을 찾아보자.
응, 맞아. 근데 우리가 선나원에 올지 어떻게 알았어? 먼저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맞아. 난 여행자 몸에 있는 원소의 힘을 느낄 수 있거든. 그 힘이 움직이는 방향을 보고 추측했어. 이곳에 관광하러 온 건 아니잖아. 단서라도 찾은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학자를 찾아온 거야. 타이나리라고 하는데 전에 현자들이 그에게 연락을 취한 적이 있거든. 너도 같이 들어가자.
좋아. 그에게 피해가 안 가야 할 텐데.
응. 응?
여행자? 정말 여행자잖아.
아, 너는 하이파시아?
세상에, 이곳에서 너희들을 다 만나다니 정말 기뻐.
이분은...
아비디아 숲에서 만났는데 그 당시에 수행 중이던 학자야. 그때 무슨 숲속의 광원기라고 했나?
아, 그렇구나.
맞아, 오랜 친구라고 볼 수 있지. 이곳에 온 뒤로 아무도 나와 말을 안 해줬는데 마침 잘 왔어.
<laughs> 하이파시아, 우리 왔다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나저나 아비디아 숲에서의 수행은 끝났어? 아, 잠깐, 아니다. 설마 수행이 끝난 게 아니라 고유의 원만기에 도달한 거야?
<laughs> 어떨 것 같아? 의식 속에서 신을 만났었거든.
어,
뭐? 정말? 축하해!
<laughs> 너희들과 이 숭고한 기쁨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기뻐. 신과 의식이 연결되는 그 순간의 기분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어.
<laughs> 정말 대단하네.
그렇구나. 맞다. 잠시만 기다려줘. 저번에 한 약속을 지켜야지. 내가 진정한 지혜를 얻으면 세계수에서 본 것들을 설명해줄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잖아. 지금의 난 지혜를 얻었을 뿐만 아니라 너희들 스스로 신의 의식과 연결되도록 도와줄 수도 있어.
정말 그런 게 가능해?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지만 시도해보고 싶으면 내가 최대한 너의 의식을 보호해줄게.
잠깐만. 영분향을 가지고 왔어. 의식에서는 이게 빠질 수 없거든.
또 그 향을 맡아야 하는 거야?
자, 이제 내 손을 잡아. 의식을 연결하는 통로를 만들어줄게.
응.
준비됐어?
난 세 차례 배신을 당하면서 모든 게 거짓뿐인 허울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달았어. 내 분노는 사그라들지 않아. 첫 번째는 신, 나의 창조자, 나의 어머니. 그는 힘에 좌우되어 쓸모없는 나를 버렸어. 두 번째는 인간, 나의 가족, 나의 친구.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날 증오스러운 존재로 여겼지. 세 번째는 동류, 나의 기대. 날개가 충분히 돋아나지 않은 새. 그는 수명의 한계에 부딪혀 나와의 약속을 어겼어. 인간은 믿을 수 없고 신은 증오를 불러일으켜. 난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부정하고 비웃겠어.
내 가슴은 더 이상 세속에 물들지 않고 인간의 열등한 감정에 얽매이지 않을 것이야. 나의 공허한 부분은 탄생의 순간의 새하얀 두루마리처럼 신성이 넘치는 신의 심장으로 채워질 거야. 두려워할 것 없어. 고통은 한순간이야. 너희들의 시대는 이제 끝났어.
이건! 우리가 본 건 스카라무슈의 과거인 건가? 많은 정보가 끼워 맞춰지고 있어! 하지만 하이파시아가 말한 신이 어떻게 스카라무슈랑 연결된 거지?
너희도 봤지? 느꼈지? 숭고한 신, 숭고한 의지, 숭고한 감정을! 아, 안타까워. 내 가슴 속에서 뛰고 있는 게 더러운 인간의 심장이라니. 아, 정말 안타까워. 신이시여, 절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소서.
눈치챘어? 이건 고요의 원망기가 아니라 아마...
아, 왜, 왜 나한테 그렇게 화를 내는 거야? 왜 사람들이 날 피하는 거지? 난 신의 지혜를 찾았다고 칭찬받아야 마땅하잖아. 내가 어둠 속에서 광명을 찾았단 말이야.
아, 하이파시아...
분명 그래야 하는데. 잠깐만. 설마 내가 미친 건가?
잠깐, 뭔가 이상해.
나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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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아무도 안 쫓아오는 것 같아. 나이다, 괜찮아? 어, 아니, 이 느낌은 설마 돌아온 거야?
어? 지금은 또 여행자로 돌아온 거야?
방금까지 나이다가 네 몸을 조종했어. 캐서린 인형이 파괴되기 직전에 급히 너에게 의식을 이전시킨 것 같아. 그 뒤로 소리를 들은 타이나리가 와서 그 용병들을 무찌르고 우리랑 같이 이곳까지 도망쳐온 거야. 뭐? 교환? 설마 네 의식도 나이다의 몸속으로 들어간 거야? 어, 그럼 나이다의 의식은 지금 어디 있는 거지?
의식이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이전되다니 내 눈으로 직접 본 게 아니었다면 믿기 힘들었겠어. 이건 인간이 아직 할 수 있는 범주가 아니야. 맞다. 아까 도망쳐오는 길에 네 몸에 있던 의식이 이 말을 전달해달라고 했어. 도토레가 의식을 속박하는 방법을 찾아서 더 이상 같이 다닐 수 없을 것 같아. 하지만 달이 없는 밤에도 수많은 별빛만 있다면 충분히 허망과 거짓을 깰 수 있을 거야.
<laughs> 이럴 수가. 이제 나이다가 완전히 정선궁에 갇혀버렸잖아. 큰일이야. 다른 말은 더 없었어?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아, 이해했어! 도토레가 나히다의 의식을 가로챘으니 나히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다 알 수 있겠구나. 정말 신중하네. 달이 없는 밤에도 수많은 별빛만 있다면 충분히 허망과 거짓을 깰 수 있을 거야, 나. 달, 허망, 그리고 거짓이 화신탄신 축제의 연금점괘에서 비롯됐다는 건 알고 있어. 별빛도 나히다가 무언가에 비유한 적이 있지 않아? 세타르랑 관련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하, 맞는 것 같아. 우리에게 사막에 가서 도움을 구하라고 말하는 거겠지? 하지만 나히다가 없는데 정말 괜찮을까?
페이몬이 방금 정선궁이라고 했지? 너희들이 말하는 나히다. 그러니까 여행자 몸속에 있던 의식이 설마 풀의 신이셨던 거야?
음, 네 추측이 맞아. 상황이 조금 복잡해서 지금으로선 설명해주기가 어려워.
괜찮아. 학자의 호기심을 당장 해결해줄 필요는 없어. 그리고 상황이 얼마나 복잡한진 방금 나도 봤고. 너희들과 알고 지낸 지도 꽤 오래됐고 작은 풀의 신께서도 너희 편으로 보이니 난 너희를 믿어.
응, 고마워, 타이다리. 어, 맞다. 예전부터 물어보고 싶었는데 현자들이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 대해 뭐 좀 아는 거 있어?
그게 그 프로젝트에 초대받긴 했지만 현자들은 프로젝트의 내용에 대해 계속 말을 아꼈어. 그래서 나도 거절했던 거고. 난 그 프로젝트가 세계수 복구에 관련되어 있다는 것만 알고 있어.
뭐? 나히다와 의식을 교환했을 때 무언가를 본 거야? 뭐?
근거는? 음... 음, 그랬구나. 하이파시아 씨의 증상이 미쳐버렸던 그 학자들과 달랐던 이유는 탄생 중인 새로운 신의 의식을 접했기 때문이었어.
하이파시아 때문에 아비디아 숲을 나온 거야?
맞아. 하이파시아 씨가 정신이상 증세를 보였거든. 하지만 증상이 특이해서 그녀를 몰래 선나원으로 데리고 와서 회복시킬 방법을 찾으려고 한 거야. 만약 그러지 않았더라면 하이파시아 씨는 풍기관에 의해 사막의 아루마을로 유배되었겠지. 그나저나 아카데미아가 작은 쿠사나리와 신을 얕보고 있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새로운 신을 창조하는 오만한 일을 하고 있을 줄이야. 그들의 초청을 거절한 건 역시 잘한 일이었어.
도토레와 스카라무슈, 두 명의 우인단 집행관 모두 수메르에 있단 말이네. 앞날이 걱정이야. 방금 네 말을 들어보니 프로젝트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니어서 아직 막을 수 있는 여지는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새로운 신을 창조하는 것과 세계수를 복구하는 것이 무슨 관계가 있다는 거지?
그러게, 현자들의 목적을 아직 잘 모르겠어. 응, 정보도 어느 정도 정리됐으니 일단 움직이자. 타이나리, 넌 어떻게 할 생각이야?
난 일단 이곳에 남을게. 하이파시아 씨 쪽 상황도 조금 더 노력해봐야 할 것 같거든. 사막에 가는 거면 일단 카라반 수도원으로 가봐. 사막으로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노선이야. 만약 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여기로 찾아와. 지혜가 항상 너희들과 함께하길.
알겠어. 하이파시아도 하루빨리 좋아지길 바랄게. 나중에 봐.